낙심되고 힘들고 어려워도 오늘 찬양 말씀, 찬양처럼 일어나 걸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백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등 뒤에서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잠시 멈춰 있는 것 같아도 그래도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는 우리 모든 예뜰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그동안 율법이 죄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며 율법이 죄가 아니다. 바로 우리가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 안에 그 율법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가 드러나는 것이지, 율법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율법은 죄가 아니고 율법은 나쁜 것이 아니다. 계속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십사 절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율법은 신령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앞절에는 십삼 절 말씀에는 율법은 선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바로 율법은 신령한 것이다. 왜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기 때문에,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 지난번, 지난주 월요일에도 말씀했지만은, 말씀드렸지만은 율법이 그래서 변하지 않고, 그리고 율법이 바로 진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변하지 않는 것이 진리 아니겠어요? 이 율법이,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면서 사도 바울이 왜 이 말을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아무리 하나님께 은혜 받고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성령 체험하고 이렇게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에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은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을 경험했다니까요. 하나님을 만났다니까요. 얼마나 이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고 은혜냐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늘 그냥 형통함만 있고 우리가 늘 뭐 우리 고난이 비켜가고 우리는 힘들지 않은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율법을 받고 우리가 율법을 따라 살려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는 믿음의 성도들이지만 우리에게는 그 어려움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의 한계성이에요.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율법은 신령한데 우리의 육신이 어디에 속했다고요? 죄에 속해 있다라는 거예요. 아담이 우리에게 물려준 이 죄성의 찌꺼기가 우리 안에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죄 아래 팔렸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죄에 팔린 상태이고 우리는 죄 아래에 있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죄성과 싸우는 그리스도인의 내적 갈등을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나도 지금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서 내가 은혜 충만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내가 이렇게 수고를 하지만은, 그러나 내 안에도 이 죄성으로 인해서 내가 가, 내가 이렇게 연약하고 나도 한계성이 있는 인간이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성령 세례 받은 성도일지라도, 아무리 거듭나서 내가 은혜 충만한 상태에 있는 성도일지라도 죄 아래 팔려 있는 우리의 상태를 우리는 간과할 수 없어요. 한계성에 부딪힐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아무리 믿음으로 살아야지 하지만은 이 믿음이 꺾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상에 부딪혔을 때 우리가 아파하는 사람, 아파하지 않은 사람 있어요? 믿음 있는, 제가 여기, 여기다가 그냥 머리 팍 박아도 안 아프겠어요? 예? 믿음으로 그냥 머리를 여기다 팍 쳐박아도 어, 이 머리가 안 아프겠냐고. 우리 한계성이에요. 인간이기 때문에 아파요. 힘들어요. 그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며 우리의 한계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죄에 팔렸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팔렸다라는 이 의미 속에서는 원어에서는 노예나 그리고 이 포로들이나 이, 이, 이 사람들을 팔다 이런 의미가 있는 그 팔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노예나 포로들은 자유가 없어요. 예. 노예가 나 오늘 저 휴가입니다 하고 월차 내겠습니다 하고 나가서 놀다 와요? 그러면 그 주인이 이 노예를 가만히 두겠냐고요. 자유가 없어요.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 상황 가운데 있는 것처럼 우리가 죄 노예예요. 죄 노예. 우리가 그 죄로부터 자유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죄로부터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육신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평신도 때 은혜 충만하게 받아서 정말 성령 세례받고 결단했어요. 내가 그러면 이제 목회자의 길을 가리라. 내가 하나님께 내가 쓰임받고 내가 오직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그런데 마태복음 우리가 이 말씀 속에 예수님께서 산상보훈 말씀 속에서 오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어, 마음의 음욕을 품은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딱 보는 순간 너무나도 괴로운 거예요. 늘 본인이 생각할 때, 아니 자기는 이렇게 보면 지나가는 여자를 보면은 너무 아름답고 너무 좋아 보이고 그런데 이거를 떨치려고 그냥 막 기도하고 그냥 고민 고민하고 목사가 되어서도 이걸 못 떨쳐서 그래서 어느 그냥 훌륭하고 인격 있으신 그런 원로 목사님을 찾아가셨, 찾아갔대요. 그래서 내가 이런 이런 사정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너무 연약한가 봅니다. 이걸 놓고 기도하고 늘 힘써서 내가 이거를 떨쳐버리려고 하는데 이 내가 그 이 한계성에 부딪히고 나서는 도저히 어, 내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원로 목사님이 그렇게 조언을 하더라는 거예요. 예, 나도 그래 그러더라고요. 그렇듯이 우리 인간은 그 한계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어떠한 물질을 보았을 때 필요할 때 그 물질에 대한 생각이 안 드나요? 은행에서 가서 내가 돈을 좀 빌릴까? 내가 아는 사람 누구한테, 친구한테 가서 그 돈을 빌릴까? 아니면은 내가 지금 카드값을 메꿔야 되는데. 이럴 때 우리의 한계성 부딪힐 때 우리의 그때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우리가 그것이 인간의 연약성이에요. 연약성. 인간은 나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우리 힘으로 안 돼요. 우리 능력으로 안 된다니까요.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안 돼요. 우리 힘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주장할 수 있어요? 안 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에게 은혜를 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어둠의 세력은 물러가고 모든 악한 영들은 우리를 떠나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 세상을 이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두 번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모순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순 덩어리인 우리 인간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십오 절 말씀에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듭나고 성령 세례받고 성령 체험한 우리일지라도 우리가 원치 않는 그런 죄를 우리가 범할 때가 얼마나 많나요? 예? 우리가 계획해서 죄를 짓는, 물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원치 않아도 이것은 우리가 그만큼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믿음 없는 행동을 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인이지만은 우리가 신앙인의 길을 벗어날 때가 얼마나 많은가, 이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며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고 도리어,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 큰 갈등이 있다라는 거죠. 자기 자신을 볼 때 나는 왜 이렇게 모순 덩어리인가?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도 그렇게 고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래요. 어느 때는 말 실수할 때도 있고, 그냥 재밌는 얘기 한다고 하는데 상대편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있고. 그래서 저는 늘 기도하는 중에 하나 기도 제목이, 혹시 내가 말 실수하여 우리 성도님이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마음 아파하지 않도록 전 늘 기도하면서 그렇게 유보하는 거예요. 예? 제 마음 알아주세요 좀. 예. 그냥 혹시 실수하더라도 좀 이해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예. 상처 입으셨나 봐요. 송진호 집사님은 크게 아멘 하시는 거 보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모순 속에서 살아가지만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이 뭐냐면 자신도 모르게 그 일을 행하고 마음의 소원과 실제의 현실은 다르다는 거죠. 이 괴리가 크기 때문에 이 모순 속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 모순 속에 살아갈 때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이것들을 우리 안에 늘 이런 질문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질문 한번 할 텐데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이 질문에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자는 거예요. 주님 사랑하십니까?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아니, 주님 사랑하십니까? 할 때는 아멘이 큰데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니까 아멘이 조그매지네요. 그게 만들지도 몰라요. 믿음 있으면서 주님은 사랑하지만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거죠. 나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셨습니까? 아멘 못하잖아요. 가난한 사람을 돌아봤습니까? 생각해보고 안 됐다, 부도 났나 봐, 김바울 집사 망했대 이러면서 이야기할 때 좋아하지 슬퍼하는 사람 몇 안 되더라고요. 저도 <laughs> 경험해보니까 저도 마찬가지죠. 마음이 불편합니다. 마음에 찔림이 있어요. 이게 바로 우리의 모순된 모습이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지금 내 안에 모순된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늘 우리 교회 밑에 돈 달라고 오시는 분이 있어요.
처음에는 그분한테 만나는 게 껄, 껄끄러웠어요. 저는. 그분은 귀신같이 알아요. 딱 보면은 저보고 딱 보자마자 처음 봤는데도 목사님 딱 그러더라고요. 귀신이더라고요. 그것도 그만큼 능력이 있어야지 그 일을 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분이 달라고 그러는데 지갑이 처음에는 지갑이 안 가져와가지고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제 마음에 찔림이 있더라고요. 어려운 분을 내가 돌아보지 못하고 있구나. 그 다음부터는 성경책에 그래도 내가 그분에게 줄 수 있는 것, 이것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릴 때는 화가 나요. 나도 없는데 그냥 맨날 달라고 그래 막 이런 생각에 화도 나지만은, 그러나 내가 기도하면서 주님이 그런 마음을 주는 거예요. 매일 그러면서 그분이 가서 이것이 온전한 데 쓰여질까? 괜히 술 먹고 또 자기 뭐 좋아하는 담배 사피고 이럴 바에 뭐하러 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주님 마음에, 주님이 저에게 마음 가운데 그분이 어디에 쓰든 네가 뭔 상관이냐는 거예요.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없을 때는 그분과 약속을 합니다. 내일 오세요. 다음 주에 오세요. 제가 꼭 준비하고 그분에게 드립니다. 그분이 요즘 안 오죠. 왜 안 온지 아세요? 저랑 약속을 했어요. 뭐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은 제가 하루는 돈이 급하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음 먹고 오만 원을 빌려줬어요. 오만 원을 필요하다고 그래서 오만 원을 빌려줄 테니까 이거는 그냥 주면 안 되겠더라고요. 저에게 너무 큰 돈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면서 다음 주에 꼭 교회 와라. 교회 오면은 안 갚아도 되는데 만일에 다음 주 예배에 안 나오면 갚아야 된다. 제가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그다음부터 안 나오시더라고요. 제가 잘못한 건지 잘, 잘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우리의 모순된 모습이라는 거예요. 빛의 자녀들은 우리가 어둠에 가면 어둠이 물러가요. 그런데 우리가 그 빛이 잃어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 우리가 그 빛을 우리가 반사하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의 거울이 더러워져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빛을 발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은 우리는 빛의 자녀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빛을 다른 사람에게 비추지 못할 때 우리는 마음에 찔림이 있고 우리 마음 가운데 아픔이 있어요. 우리의 죄가 나를 찌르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모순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결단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가 죄 가운데 있지만은 그러나 나에게 믿음 주시고 또 용기도 주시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 왜 안 주시겠어요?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죄악성이라는 거예요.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우리가 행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은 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율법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를 범하고 율법을 범하는, 범하는 것이 우리가 이 율법 때문에 죄를 범한다 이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의 안에 있는 이 죄성으로 인해서 이 죄악이 나, 내가 우리가 죄, 죄를 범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 속에 거하는 것이 죄니라. 우리가 육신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죄를 짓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 이 죄성이 있고 우리는 지금까지 보아왔던 것처럼 연약한 존재이고 모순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악에 빠져 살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죄악 가운데 계속 있으면 되겠냐는 거죠. 내 속에 거하는 죄가 있지만 그러나 이 죄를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물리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죄가 우리 안에 싹 틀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때로는 그 죄악에 물을 주고 있더라니까요. 이 죄악이 점점 자라는데 우리는 그 죄악에 열려있는 열매를 따먹으려고 우리가 발버둥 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이 땅에서 우리가 먹고 마시고 우리가 입는 것에 연연하는 우리의 모습이 우리 안에 죄악성 때문에, 우리 죄성 때문에 우리는 점점 그것을 키워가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연약한 존재입니다. 모순투성이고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이죠. 나를 해, 나에게 해를 입히고 그리고 나에게 괴롭힘을 주는 사람을 용서하기는 쉽지 않아요. 부부싸움하고 와이프나 남편이 이뻐 보이던가요? 전혀 안 그래요. 그때는 반찬도 하기 싫어요. 이것이 사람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죄성으로 인해서 우리는 용서하고 싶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실패한 모습을 바라보겠냐고. 실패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그 실패한 모습으로 인해서 책망하고 우리를 심판하시려고 하겠냐는 거예요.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와 용서의 은혜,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제 마음 가운데 탁 와닿는 것이 십자가였어요. 새벽에 이렇게 우리처럼 저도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하는데 그냥 기도하면서 제가 달라고 기도하는데 그 십자가가 제 가슴에 이렇게 막 다가오는데 네온으로 돼 있는 십자가였는데 갑자기 그 네온이 내, 내 얼굴에 다가오더만 내 가슴에 이 마음을 지지는데 제가 그러고 나서는 제 죄가 그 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영화의 슬라이드처럼 내 죄악들이 이렇게 드러나는데 정말 교회 그 어, 기도실 방바닥에 그냥 떼굴떼굴 굴리면서 얼마나 울면서 회개했는지 모릅니다. 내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죄가 얼마나 컸던지를 제가 몰랐던 거죠. 내 안에 그 죄를 키워가며 세상의 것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그것을 몰랐다는 거죠. 신앙은 뭡니까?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신앙인 아니겠어요? 세상의 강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갈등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고민하지 않는다니까요. 세상을만 바라보면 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생각을 안 해요. 내가 용서할 필요 있나요? 내가 다른 사람 사랑하고 그건 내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되죠. 그러나 신앙인은 마음 가는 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하는 것이 신앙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은 내 뜻대로 가는 길이 믿음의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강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제가 찬양 한 장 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가사를 생각하세요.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삼 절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갈등하며 우리가 모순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힘이 되시고 십자가의 보혈을 흘리며 우리를 용서하신 주님, 오늘도 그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 따라갈 때 힘들고 어려운 그 골고다 언덕길일지라도 오늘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 주님 오늘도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연약하고 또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늘 한계 속에 부딪히지만, 그러나 무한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등 뒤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시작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어느 어머님을 천국에 보내고 슬픔에 빠진 송대하 장로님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 우리가 하늘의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